고린도전서 12장 1절부터 11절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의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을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알아보았듯이 고린도 교회는 문제도 참 많은 교회였지만 또 성령의 은사도 많이 나타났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8절부터 10절에 보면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각 사람에게 골고루 임하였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방언을 하지 못하는 것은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한 증거다라고도 주장을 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가 최고다라고 주장도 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이 교회 공동체에 혼란이 일어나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타당과 음행과 우상과 예배의 문제에 이어서 이제 바울은 이제 이러한 잘못된 은사 이해를 바르게 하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 내용, 즉 이 은사에 대한 이제 이해를 바르게 하고자 하는데 그 중심 내용은 바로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다라는 것입니다. 즉 은사와 직분과 사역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교회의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사를 바르게 사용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받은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는 직분과 사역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본문 4절로 6절을 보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직분과 사역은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내에서 각자 맡은 직책을 말합니다. 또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봉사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를 잘 감당하게 하시려고 성령의 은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은사를 다른 데에, 즉 우리를 드러내려 하거나 자랑하려는 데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겸손을 맡은 직책을 잘 감당하는 데에만 우리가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님의 사역에는 내주 사역과 능력 사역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내주 사역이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사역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 능력 사역이란 우리가 받은 은사를 통해 맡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행하시는 사역을 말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받은 은사를 가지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다양한 은사가 각 사람에게 주어졌다 하더라도 그 은사를 주신 분은 한 분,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자기가 받은 은사 혹은 직분이 마치 최고인 양 자랑하는 행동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할 때에 바로 교회의 하나됨을 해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다른 성도가 받은 은사와 직분도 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우리가 인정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은사와 직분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은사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협력하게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받은 은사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본문 7절에 보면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각 사람에게 라는 단어가 보여주듯이 은사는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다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유익하다라는 말은 그 개인을 향한 말이라기보다는 교회 공동체를 향한 말입니다. 즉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은사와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종합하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각 사람에게 그 교회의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필요한 은사를 나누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사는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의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충성되이 여기셨고 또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귀한 은사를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와 같이 우리는 봉사해야 합니다. 즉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은사를 자신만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만 우리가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 주신 선물을 자기 자신의 유익과 이득을 위해서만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은사는 분명히 오늘 이 본문의 고린도 교회처럼 그 교회의 분란을 야기시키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부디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서 겸손하게 자신의 직분과 은사를 잘 활용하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받은 은사를 성령의 뜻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본문 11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령님께서 성도들 각 사람의 기질과 성격과 능력에 따라 다양하게 은사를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께서 주시는 여러 가지 은사를 성령의 뜻을 이루는 데 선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성령의 뜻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은사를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의 은사는 여러 가지나 각자의 은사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섬길 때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은사를 받았든지 간에 성령님께서 자신에게 맞는 은사를 주셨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성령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이러한 성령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시어서 우리 좋은씨앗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 즉 직분과 직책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올바른 목적을 향해 선용하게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은사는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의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자신에게 주신 성령의 은사가 무엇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받은 은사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가지고 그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잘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이 성령의 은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이 좋은 씨앗교회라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기까지 자라가게 하는데 크게 사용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의 은사대로 섬기며 봉사하고 충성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총을 충만히 누리게 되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